오늘 말씀은 어제 빌닷의 말에 이은 욥의 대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빌닷은 앞장의 시작부터 욥을 향해서 네가 언제 말문을 닫겠느냐, 좀 더 지각 있는 말을 해라. 그러면 우리가 대답하겠다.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라는 아주 거친 언사로 욥의 마음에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욥을 악인에 빗대어서 악인이 맞이할 멸망의 길이 어떠할지를 이야기하며 마치 저주하듯이 욥을 향해 거친 말들을 쏟아냈죠. 이렇게 빌닷과 욥의 친구들은 자기의 의로움을 주장하는 욥을 보면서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분노하고 그렇게 욥을 정죄하고 공격하는 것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욥은 아주 큰 상처를 입었는데요. 오늘 말씀 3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10번이나 학대했다라고 욥이 표현할 정도로 그들의 말로 인해서 욥은 정말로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은 욥이 현재 얼마나 큰 외로움을 겪고 있는지 말씀 말씀마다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욥은 그의 고통을 알아주기를 바랬던 친구들로부터 정죄당했고 자기가 속했던 모든 공동체로부터 아주 철저하게 소외당하게 되었습니다. 친척들과 자신 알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를 떠났고 완전히 그를 외면했으며 그의 종들까지도 그의 부름에 대답하지 않았고 아내와 형제들조차도 욥을 혐오스러워한다라는 표현에서 욥이 얼마나 지독한 고독 속에 고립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속에 욥의 이야기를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그가 겪고 있을 이 심정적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육체적으로 당한 고통도 정말 너무나도 끔찍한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가 마음을 나누면 들어주는 이가 단 한 사람도 없는 그런 상황. 그렇게 의지할 이가 한 명도 없고 오히려 자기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네가 그런 불행을 겪는 이유는 다 네가 잘못 살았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만 가득하다는 것을 생각해보니 정말 상상만으로도 너무 괴로워서 당장이라도 할 수만 있다면 성경 속에 들어가서 욥의 손을 잡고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얼마나 힘드냐고 그를 위로해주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욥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렇게 바른 말이 아니라 진심 어린 위로와 소망을 주는 그 말 한마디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욥의 지인들은 그에게 가장 필요한 그 한마디 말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시 지배적이었던 생각들, 즉 불행을 당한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불의를 행한 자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욥을 탓하기에만 급급했습니다. 그렇게 욥을 탓해서 그가 완전히 힘이 빠져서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우리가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 주기를 기다리면서 그들은 욥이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그저 그를 몰아세울 뿐이었죠. 그래서 욥은 지금 자기가 고백하는 것처럼 이렇게 큰 상처를 받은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욥의 절규를 보면서 우리는 과연 우리 주변에 있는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정말 정직하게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있는 그 누구도 당연하게 고통당해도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이들의 아픔과 소외된 이들의 삶을 당연하게 지나치곤 합니다. 제가 당연하다라는 표현을 써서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저도 이 말을 쓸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우리가 고난당하는 이들을 보면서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라고 그냥 무심히 그들을 지나치고 있다면 바로 그 마음이 우리가 그들의 고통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이웃들을 보고 있으면서도 그들이 고난 속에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는 무관심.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시대의 욥들에게 저지르고 있는 죄가 분명하다는 마음이 들어서 제 마음이 참으로 괴로웠습니다. 말씀을 읽는 중에 로마서 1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오늘 제가 방금 읽어드린 이 말씀이 바로 욥의 마음과 그의 상황을 정말 잘 표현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렇게 울고 있는 이들과 함께 울고 그리고 사랑으로 위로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앞에 있는 사람들, 그들과 마음을 같이 하는 일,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어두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명하신 사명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높은 데 마음을 두기를 우리 이제 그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이웃이 혹시라도 내가 보기에, 내 눈에 보기에는 믿음이 아직도 작아 보이고 때로는 그들이 당하는 그 어려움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러니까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내 머릿속에 들더라도 그러한 판단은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우리가 그들의 고난의 원인이 저들의 죄로 인한 것이야 라고 판단하고 정죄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2절 말씀에서 욥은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즉 그동안 자기가 당해왔던 그 고난보다 지금 친구들이 자기에게 한 그 말이 자기에게 더 큰 고통을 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그동안 우리가 아무런 죄의식 없이 마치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인 양 했던 그 판단들과 정죄로 인해서 생겨났을 아픔들이 내 주변에 분명 존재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이 두렵고 괴로웠습니다. 그동안 내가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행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욥들이 내 주변에 생겨났을까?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자 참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마음을 주셨을 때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고난당하는 가족이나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고난당하는 이가 울부짖을 때 우리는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가슴을 찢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욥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친구들이 자신의 그 고통에 찬 울음소리를 전혀 듣지 않고 자기의 죄와 수치만 증명하려고 했던 그 행동들, 그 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욥을 위해 기도하거나 함께 기도의 자리로 가자고 인도하지 않고 그저 정죄와 판단만 쏟아낼 뿐이었죠. 그러나 반대로 욥은 어땠습니까? 욥은 반복되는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의 이 표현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욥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다고 하면 어리둥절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껏 읽어온 말씀들을 떠올려 볼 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기도의 모습, 기도라고 정의할 만한 어떤 거룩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욥의 기도를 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고통 속에서도 욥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그분을 향해 외치고 있는 그의 모든 말들이 기도로 느껴집니다.
너무 괴로워서 자신이 태어난 날을 원망할 때도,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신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해하면서 괴로워할 때도, 또 친구들이 이렇게 아픈 말을 해서 지독한 외로움을 경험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만큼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욥이 무릎을 꿇고 골방에 들어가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지 않았어도 우리가 예배 시간에 드리는 것만큼 잘 다듬어진 대표 기도문과 비슷한 그런 문장이 한 문장도 여기서 보이지 않아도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욥의 모든 말과 행동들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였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 속에 계신다면, 또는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웃들이 그러한 고난을 겪고 계신다면 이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스스로를 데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웃들을 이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시오. 유창하게 다듬어진 기도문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해도 좋습니다. 오직 주의 이름만 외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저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를 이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끝까지 주님을 찾고 또 찾으십시오. 그러면 분명 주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욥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고 마침내 그의 의로움을 증명해 주시는 것처럼 분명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를 위해 또 나의 이웃을 위해 기도를 쉬지 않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